어느 정도 빼고 들어왔는데 또 다이어트를 하려니까 정말 죽겠더라고요. 그래서 어차피 오면 다 빠지니까 뭐 드시고 싶으신 거 드시는 걸 <laughs> 권장드립니다.
되게 다양한 100, 2인극, 3인극 걸 준비를 했었는데 와, 진짜 너무 어렵더라고요. 정말 제 자신의 부족함을 많이 깨달았고.
진짜로 많이 챙겨주셨어요. 언니 오빠 친구들 아니었으면 못 버텼을 때가 진짜 많았는데 네, 여기까지 힘들게 어떻게든 버텨서 왔습니다. 사랑해요.
초반에 들어오면 굉장히 도전이 많을 거예요. 그거를 잘 넘기고 하다 보면 이렇게 빡세게 굴려주시는 분이 계신데, 네, 어쨌든 사랑합니다 팀장님.
도신쌤이 수업을 할 때는 이제 재밌는 이야기거리가 엄청 많으세요. 그래서 이제 약간 졸리다 싶을 때 하나씩 풀어주시는 느낌.
선생님들 이름이 생각이 안. <laughs> 진범쌤 사랑해.